지금 뭐 하는 거야? 피아노 배틀.
멋있지 않아? 여기가 음대 건물. 근데 이번 학기 끝나면 철거하고 새로 짓는데.
뭐 하세요?
우리가 만난 건 기적이야.
연주할 때만 느껴지는 감정이 있거든? 그게 너 만나면 느껴진다?
좋아하는 사람이라도 있나 봐?
아까 연주한 곡이 뭐야?
비밀이야.
넌 왜 자꾸 사라져?
나 이제 가야 돼.
정아야!
너무 보고 싶고 계속 같이 있고 싶어.
네 비밀이 뭐든 상관없어. 다신 사라지지 마.
지금 난 만날 수 없는 너에게 가고 있다.